아, 아, 아. 두근두근 거리는 사 티어 수습 마피아가 이번에 버프가 먹었죠. 처용한 대상의 시민, 직업을 알아내고 시민팀이라면 직업을 시민으로 만든다. 이게 정말 요번에 버프돼서 개사기 능력이 됐는데, 어, 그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음, 수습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수습, 수습이 마피아 팀을 죽였을 땐 악인으로 만들지 않고 도도나 도굴 보조가 가능해요. 근데 요번에 수습이 버프됨으로써 예언자를 예를 들어서 쏴서 죽여요? 그럼 선각자가 안 터집니다. 그리고 야습이 터져도 일러가 안 터집니다. 그리고 성직자를 죽이면 구마 희생의 그 구마 희생 능력을 어, 무효화 시킵니다. 희생의 능력을 무효화 시킵니다. 정말 엄청난 엄청난 버프라고 생각하고, 수습의 베이스로 퇴마 같은 능력이 붙으면은 영매나 그런 직업들을 아예 무용지물로 만든다고 봐도 거의 무방한 그런 능력이죠. 네. 어떻게 보면 영매 너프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수습 마피아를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베이스 능력들이 다 고유 능력이라 조금 아깝긴 한데 어차피 결국 케바케입니다. 그러니까 강화해 보도록 할게요. 착착착착. 사람은 고민하면 안 돼. 고민 고민하지 마. 콜. 아, 아, 야습. 첫날에 의사를 아, 이렇게 포위시킬 수 있는데 이게 그러면 죽은 애가 의사인지 알 수 없는 능력이긴 하거든요. 어? 괜찮을 것 같은데? 봐봐요. 만약에 야습으로 심, 의사를 죽여요. 그러면 그 의사가 어, 퍼이인지 사람들은 몰라요. 퍼이인지 모르는데 이제 이 수습의 능력으로 시민이 돼버리니까 의사인 게 아닌 거지. 그러니까 자해를 해도 이제 딱 이, 의사 일러가 뜬다? 그럼 그냥 자일 의사를 나가면 된다? 오, 괜찮은데? 괜찮지 않을까요? 어, 일단 카드 강화 해보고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 말까? 지금 제가 어디 보자. 오티 변경권이랑 사 티어 변경권이 있는데 이거를 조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어, 무슨, 무슨 카드를 바꾸지? 검진 요품, 음, 독재 독심, 지박 결백, 도주 밀정, 구마 지박, 구마 희생이 있으니까 필요 없고. 왜? 뭐를 바꾸지? 마술사?
감자전 먹을래?
뭐를 바꾸지? 어... 고민, 고민되는데? 좀 기다렸다 바꿀까? 어... 판사? 확성기나 불문율? 숲?
이거 어디서 샀음?
그거? 유니클로.
두 개 사지.
이천, 이천 원.
누나 것도 사지.
해보자. 관, 불문율이나 확성기? 둘 중 하나? 나왔을 것 같다. 아! 위증? 어차피 나 마피아는 바꿀 거 없잖아. 어차피 뭐 수습 야습이든 위선 야습이든 그냥 이 위선 지령 올리면 되거든요? 아니면 확성 테마? 그니까 그냥 한번 판사, 판사의 오티 변경권 써봅시다. 두둔 두둔 둔뚜루룬 두둥. 어? 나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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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사. 오, 좋구요. 그리고 나머지 오티 변경권은 아껴둘까? 아니면 한번 예언자 한번 바꿔볼까요? 유언도 괜찮긴 한데 어차피 예언자를 안 쓰게 돼서 음, 한번 바꿔보죠. 도주가 나올 수도 있잖아. 음, 바꿔버려. 에? 도, 독심술? 뭐야? 나 유언이었는데 아까 독심술로 바뀌었던 것 같은데? 그쵸? 독심술로 바뀌었죠? 하나 더 써봅시다. 어차피 뭐 쓸 데도 따로 없으니까. 슉. 오! <gasps> 레전드. 와, 레전드인데? 도주선강 예언자. 도주선강 예언자 너무 레전드인데요? 아, 이게 진짜 개사기 카드인 게, 와, 나, 내가 바로 뒤왕이다. 내가 바로 운빨, 운빨 잔망게임의 선두주자. 속보 확성 유언? 확성 검시? 영매는 사라지시고요. 이제 빡빡이 예언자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또 버리네?
도주 확 성강 예언자, 희생구마 성직자, 관건 확성기 판사. 뭐 제가 다른 특직이 나쁜 것도 아니라서. 유언 도굴군, 뭐 조수 마술사? 아 근데 그닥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좋은 카드도 없네, 저거 말고는. 뭐 유폭 테러리스트. 와, 대박. 녹화를 종료할까? 랭크 게임 한 판만 할까? 아니다. 이게 사람이 잘 될 때 돌아가라 했어. 여기까지.